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팀을 방문해 주신 지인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이렇게 왜 모여 있는지를 제가 어떤 모임인지를 소개하는 시간을 지금부터 5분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대표님들께서 지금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챌린지, 도전이 어떤 것입니까? 지금 많은 고민들이 산재해 있으실 텐데요. 이미 우리는 새로운 글로벌 시장, 새로운 시장에 놓여 있습니다. 제가 한 해 동안, 작년 동안 카톡 프로필이 not going back 이라고 적혀 있었는데요. 이제 모든 것이 아마 정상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곳에는 또 new normal이 있을 것이고요. 우리는 이제 그 new normal에 맞춰서 사업가들이 어떤 것을 맞춰야 하는지를 생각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난 몇 달 동안 인류가 많이 변했어요. 그렇죠? 이 변한 세상에서 이전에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친 짓이라는 <laughs> 그 정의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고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것을 미친 짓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이런 변화된 세상에서 다른 결과를 원하는데 우리가 이때까지 하던 사업 방식, 하던 방식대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제 그 박스에서 나와서 새로운 시장에 필요한 기술이나 그 능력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적극적으로 좀 고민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사업가가 새로운 시장에서 갖춰야 되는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은 첫 번째, 비즈니스 생존 여부가 굉장히 불투명한 시대입니다. 갑자기 어떤 업이 사라질 수도 있었죠. 작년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봤었는데요. 비즈니스 생존 및 성장에 대한 고민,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새로운 비즈니스 스킬, 온라인에서의 스킬, 여러 가지 필요한 스킬들 지금 배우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비즈니스 스킬, 그리고 수직적인 구조가 아닌 수평적인 사회에서 소통의 스킬부터 해서 새로운 리더십 스킬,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긍정적이고 든든한 공동체, 이 세 가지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갖추기 위해서 협업으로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네, 먼저 첫 번째 파란색 박스인 비즈니스 생존과 성장에 관련된 부분에서 협업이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지금 맥스 챕터는 61분의 사업가들로 구성된 협업팀인데요. 서로가 영업사원이 되어서 서로 소개를 연결을 해주고 인맥과 지식을 공유해서 함께 마케팅 팀을 이루어서 뜁니다. 그래서 혼자 뛰는 것보다 훨씬 쉽겠죠. 보통 대기업에서는 영업 파트팀에서 수백 명의 영업사원이 있지만 우리 소기업에서는 대표가 영업을 뛰고 뭐 노무관리도 하고 모든 거 고민들을 한꺼번에 안고 있는 기업들이 많은데 이런 이 노고들을 서로가 나누어서 함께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규모 마케팅 팀으로 서로 매출을 적극적으로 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협업을 하면 필요한 조건들이 있는데요. 안에서 분쟁이 일어나지 않고 또는 그 전문 분야에서 전문성을 두루 갖추기 위해서 한 분야의 한 분이, 한 전문 분야의 한 분의 대표성을 띠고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 BNI라는 시스템을 우리가 협업을 하기 위해서 선택을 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시스템에서는 이렇게 안에서 독점적인 마케팅 권한이 부여될 수 있는 전문 분야라는 것을 설정을 해서 팀으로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협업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 팀을 하는 게 1년 협업을 해보고 그만하고 이런 목적에서 이제 하는 것이 아니죠. 아까 우리가 읽었던 글이 있죠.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관계 형성이라는 글이 눈에 들어오셨을지 모르겠는데요. 아마 지금 한 3년 이상 몇 년 하신 멤버분들께서는 회사의 몇 프로가 우리 회사의 매출의 몇 프로가 BNI에서 나오고 또는 이런 기준들을 좀 갖고 계신 분들이 더러 계실 겁니다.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관계 형성으로 인해서 지속적인 매출원을 만들어내는 것이 이 협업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곳에서 BNI가 대표님들의 사업체에 5 빅 클라이언트 안에 들어가는 것이 BNI도 목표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는 글로벌 시장을 무시하고 사업을 할 수는 없죠. 변화도 읽어야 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다른 나라의 사업가들과 교류를 하면서 하는 것이 더더욱 필요합니다. BNI 시스템에서는 73개국의 나라의 각 로컬의 직접적인 사업가들과 연결이 될 수 있는 그 플랫폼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멤버 여러분께서는 BNI 커넥트 앱의 그 프로필 관리를 또 잘 하셔야겠죠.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박스인데요. 비즈니스 스킬, 리더십 스킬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협업이 어떤 이점이 있느냐. 근데 뭐 비즈니스 부스터 빌더라고 앱이 있는데 영어로 좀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서 우리가 좀 많이 활용을 못하고 있어서 이 부분은 넘어가고요. 그 외에 우리가 뭐 협업을 하기에 필요한 필수 스킬, <clears throat> 뭐 프레젠테이션 스킬, referral을 잘 받고 잘 주는 방식 등등 이런 필수 스킬에 대한 교육이 있고, 그리고 챕터에서 하는 리더십 프로그램을 경험해보면서 리더십을 또 개발할 수가 있고 워크샵이라든지 각 사업 연령에 따라서 단계별로 사업가들끼리 서로 멘토링, 선후배의 이런 코칭으로 인해서 리더십이 서로 개발이 될 수 있고 이렇겠죠. 네, 그리고 협업을 함으로써 우리가 세 번째 박스인 긍정적이고 든든한 공동체, 이 부분을 가장 크게 가치를 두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앞으로는 그 공통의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만든 커뮤니티, 이런 커뮤니티가 한두 개쯤은 꼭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국가의 국민이면서 초국가 커뮤니티에 가입을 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도래한 것 같은데요. 어떤 커뮤니티에서 어떤 분들과 함께 또 비즈니스를 하고 삶을 즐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협업과 함께 든든한 공동체를 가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를 우리가 협업으로 이끌어내려고 하는데요. BNI에서는 Givers Gain, 네, 당신을 돕는 것이 나를 돕는 것입니다 라는 철학 아래 먼저 멤버들을 위해서 손을 내밀어 주는 것을 기본 철학으로 합니다. 지금 이 시기에 많은 사람들은 생존을 선택하는데요. 우리는 그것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들의 번창을 돕기로 선택을 합시다. 그리고 그것은 혼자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함께 일하고 함께 놀고 함께 성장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